네, 저는 영화를 만드는 전수일 감독입니다. 네, 그 영도다리라는 영화는 제가 아마 이천구 년도에 촬영을 했던 영화고, 지금 최근에 올 여름에 이제 영화를 끝난 제목은 라스트필름을 또 영도에서 대부분 촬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영도다리는 아니 미혼모, 그러니까 여고생 미혼모가 겪어가는, 어떻게 보면 그 소녀가 원하지 않은 뭐 임신을 해서 그 아이를 보내고 해서 그 미혼모가 겪는 상실 같은 거, 아픔 같은 거를 그리는 배경이 영도가 되었었고요. 그 다음에 라스트 필름은 이제 영화를 만드는 주인공이 감독인 저처럼, 그래서 영화를 가르치면서 그 영도의 배경을 가지고 이제 그 영도, 영도에 살고 있는 주인공의 그 장소를 이렇게 그쪽으로 영도를 삼아서 촬영, 촬영을 했던 그 영화이기도 합니다. 네, 일단은 그 영화를 제가 뭐 보통 일반적으로 영화를 시나리오를 쓰고 영화를 준비할 때 보통 이제 초고를 써서 장소를 찾아다니면서 시나리오를 완성하는 이제 그런 편입니다. 근데 이제 영도를 선택했던 이유는 첫 번째는 그 부산에, 부산, 가장 부산다운 곳이 남아있는, 배경이 남아있는 곳이기 때문에 영도를 선택을 했는데, 특히 이제 영도 다리는 우리 과거에 뭐 육이오 때부터 분단 때부터 피난민들이 이제 오게 되고 해서 헤어졌던 그 가족들, 친지들이 만나는 장소가 영도 다리 밑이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굉장히 역사적으로 굉장히, 어, 알려져 있는 그런 공간이었기 때문에 또 부산에서 가장 뭐랄까, 그러니까 자갈치 시장과 연결되어 있고, 그래서 첫 번째는 그런 어떤 역사적 공간인데 또 일단 첫 번째 선택이 있어. 두 번째 선택은 미적인 선택입니다. 왜 그러냐면 이제 그 영도에 남아있는 그 부산에서 가장 부산다운 곳이라고 할 수 있을 수가 있는데, 그 영도의 그 대평동, 남항동 일대는 어떻게 보면 어떤 색깔, 소위 말해서 그 조선소의 어떤 그 철색, 적록색, 그 다음에 뭐 그린색, 블루, 그 다음에 무채색 같은 색들이 그 골목이라든지 또 바닷가의 전경들, 조선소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그 색채 빛에 대한 어떤 그런 것과 그 공간들이 제 영화하고 맞아 떨어진 거죠. 그런 공간들에서 오는 어떤 그런 자, 과거를 잊어, 이, 점점 잊혀져 가는 것, 또 상실에 대한 아픔 같은 것, 그런 것들이 가장 그 적절하게 저는 저한테는 좋은 배경이 되었던 것 같아요. 특히 영도 다리라는 의미가 사실 이어주는, 연결해주는 거잖아요. 그죠? 어떤 상실이라든지 헤어짐을 연결해주는 그런 어떤, 그러니까 영도의 특징이 과거에 그 마을 버스처럼 배 버스로 해서 그 자갈치로 이동하는 그런 배수단이 있었어요. 일반 서민들이 이용하는 대중교통이죠. 그래서 가장 그게 영도의 특징 중에 하나였었는데 지금은 이제 물론 없어졌죠. 근데 그 자체가 어떤 그 바다를 건너간다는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일단 주인공이 갖고 있는 어떤 내적 정서, 그러니까 어떤 뭐 미혼모 이야기인데 아이를 입양기관에 맡, 맡겼다가 다시 찾아가는 어떤 그런 과정이 배를 타고 간다는 설정이 상당히 어떻게 보면 더 어 뭐랄까 그 여, 여성의 심리를 더 드러낼 수 있는 것, 그런 어떤 그 시각적인 어떤 특징이 일단은 굉장히 대평동에 있는 어떤 그 항구 도시, 항구의 주변하고 가장 좀 저하고는 접목이 잘 되었던 그런 곳이었던 것 같아요. 일단 저한테는 일단은 가장 첫 번째는 그 조선소라는 그 특징, 조선소가 가장 많이 남아있는 곳, 지금도 조선소가 가동되고 있고 해서 일단은 그 조선소의 그 배의 어떤 녹, 그 황적색 같은 어떤 그런 특징하고, 그 다음에 깡깡이 소리, 그 영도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, 그래서 과거에 보면 항상 이런 것들이 그 영도하면 어떤 깡깡이, 지금도 깡깡이 마을이 있죠. 문화 마을처럼 해서 있는, 있는데 그 특징이 가장 이제 저한테는 가장 와닿았었고, 그 다음에 그, 그 골목들, 계속 이제 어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무채색의 어떤 그런 골목들의 색감들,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가장 좀 접목이 됐던 영화하고. 예, 그러니까 그 영도의 특징이 어떻게 보면 깡깡이 소리라는 거. 영도 하면 이제 그 깡깡이 소리가 이제 배를 이 년마다 수리할 때 밑, 밑창을 이제 망치로 두드리는, 그래서 녹을 벗겨내는, 그래서 깡깡해서 깡깡이라는 소리인데, 그게 하나의 영도의 과거의 특징이다, 특징이었다고 그래요. 지금도 물론 그런 소리가 계속 들려옵니다. 그래서 그 여성분들이 이제 보통 주부들이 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, 그런 것들이 지금도 지금 계속 있죠. 근데 이제 그 여성분들은 좀 얼굴 나오는 게 좀 창피해서 일부러 많이 좀 가렸어요. 가리고, 그리고 또 노출되는 걸 좀 꺼려했고, 약간 삼 디 그런 뭐, 뭐 그런 노동이라서 아마 그랬던 것도 있고, 영도다리에서는 그 이제 뭐 십 대 소녀가 일, 일자리를 구하는데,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환경인 것 같아요. 엄마도 그래, 그래, 그래 왔었을 것이고, 당연히 자기는 그게, 어, 그냥 할 수 있는 거라고 아마 그 공간 속에서 아마 이렇게 선택을 하지 않았나. 그렇게 제가 시나리오상에서 설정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영도하면 이제 깡깡이라는 지금 어떤 그런 마을이, 그런 동네가 있는 것처럼 해서 그 특징적인 것을 영화 속에 제가 아마, 아마 그걸 다뤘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도 이제 그 이 시나리오를 작업하면서 계속 공간을 찾아봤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또, 또 아직까지 부산의 얼굴이 남아있는 곳이 어디 있을까 라고 생각했을 때 또 영도다리였던 거죠. 그런 어떤 조명과 아침의 어떤 그런 새벽빛, 그 다음에 저녁 노을이라든지, 그 다음에 영도가 갖고 있는 그 대평동과 남은 갖고 있는 어떤 기본적인 색깔들, 배의 색깔들, 그 다음에 뭐 도로, 벽, 이런 어떤 그런 무채색 같은 색깔들이 이 영화 속에 좀, 그러니까 주, 어떻게 보면 주인공의 정서를 많이 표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느낌을 제가 아마 좋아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공간을 하게 됐고, 네, 남항동하고 대평동 쪽 일대 부분은 크게 변화는 없어요. 크게 과거의 느낌 그대로 아직 보존되고 있고, 또 조선소 가동되고 있고, 항구가 또 계속 배들이 왔다 갔다 하게 되고, 근데 이제 조금 눈에 띄는 것은 주, 그 주위에 있는 호텔, 그 다음에 아파트라든 그런 것들이 이제 과거하고 비해서 그 경관을, 부산 영도의 고유의 경관을 이제 이렇게 좀 망치는 그런 느낌을 줘가 그게 좀 가장 안타까웠습니다. 그런데 하지만 이 자체를 지금이라도 계속 보존한다면은 그 부산의 얼굴처럼 영도가 자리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영도가 이런 얘기가 있어요. 영도를 한번 떠나오면은 뭐, 뭐 망하거나 결국 다시 돌아온다. 막 산신 할매가 그런 얘기를 한다는 얘기가 있는데, 근데 이제 영도에 있는 어떤 분들은 굉장히 결집이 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결집이 여기 좀 있다라는 생각을 좀 들었었고, 또 하나는 좀 거칠기도 하지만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솔직한 느낌의 어떤 그런 인간적인 소박한 느낌을 영도에 사실 많이 받았습니다. 저, 저 같은 경우는. 그 다음에 이제 이 영도는 이제 인, 지금 있는 그대로를 더 이상 뭐 발전이 안 되고, 더 이상 빌딩을 안 짓고 호텔을 안 짓고 그냥 있는 그대로를 가장 보존하는 것이 현재로서는 영도를 정말 그 발전시킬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있는 놔두는 것, 그 다음에 거기서 아주 좀 가벼운 터치만 통해서 변형되게 해서 고유한 영도의 어떤 그런 그, 뭐 그러니까 도시공학적으로도 그렇고 지형적으로도 그렇고 어떤 다리하고 그 다음에 그 문화, 영도 자체의 문화가 있는 그대로 계속 발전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네, 제가 이천구 년도에 영도다리 영화를 찍고 또 올해 이천이십 년도에 라스트 필름이라는 영화를 영도에 찍었습니다. 그래서 그 이유는 영도의 모습이, 영도의 모습과 공간이 가장 부산스러운 곳이라는 것 때문에 제가 선택을 했고, 영도에서 또 많은 영화를 또 찍었고, 특히 이 두 편은 제가 거의 영도에서 촬영을 한 그런 영화들입니다. 그래서 이 라스트 필름이라는 영화는 아마도 이제, 어, 내년 상반기에 완성이 돼서 그러면 영도 분들한테 반드시 봐야 될 영화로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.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가장 부산다운 곳에 어떤 그런 배경과 느낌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, 부산에서 영도에 사신 분들이 영화를 계속 보면서 아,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, 그런 어떤 영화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